한 88 언니들도 들어야 되겠어. 난닝구 거. 난닝구. 이렇게 베이지 색깔. 사이즈 좀 있는데 이쁜 거 입고 싶은 언니들 여기 밴딩 이렇게 돼 있고, 이렇게 밴딩 돼 있고, 여기가 언니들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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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링이 잡혀서 귀엽다요. 이렇게가 이렇게 밑에가 이렇게 프릴. 난닝구 거 옷 좋아요 언니들. 내가 지금 오늘 옷이 와가지고 뭐 다릴 시간이 없었어. 그냥 그래도 보여주는 게 낫겠다 싶어서. 언니 70도 나와요. 이렇게 되면. 107, 총장 107 그냥 재볼게요. 언니들 안 늘리고 그냥 뭐 좀만 했을 때도 77부터 77, 88 뭐 다 가능해요. 여기도 넓어 언니들. 면이에요. 면. 베이지색 면. 면.